냉동해야겠어.
기와 정신을
방해하지 마세요.
짜잔!
접촉 금지.
계율에 따라 행하리. 참모습을
온 세상을 따뜻하게. 아뮤즈 궁극의 맛을 보여.
방해하지 마세요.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.
의식의 얼음 분신. 차가운 얼음의 화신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날 천천히 흰 기러기의 날갯짓.
접촉 금지. 그만 방해하지 마세요. 암왕제군을 위하여.
계율에 따라 행하리.
온 세상을 따뜻하게. 냉동해야겠어. 이와만 폭발.
얼음과 서리가 되어.